오늘은 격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 격려라는 단어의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니까요, 용기나 의욕이 솟아나도록 북돋워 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격려받기를 원하고 격려를 통해서 힘을 얻게 됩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는 링컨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안타깝게 암살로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링컨이 죽은 후에 그의 호주머니에서 세 가지의 유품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 유품은 지금도 미국 스미소니언이라는 박물관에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는 자신의 이름이 수놓여져 있는 손수건이었고, 또 하나는 시골 소녀가 보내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작은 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가 있었냐 하면 링컨 대통령을 칭찬하는 글귀가 적혀있는 낡은 신문 조각이 주머니 속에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 신문에는 이런 글귀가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역대 정치인들 중에서 최고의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링컨과 같은 이 위대한 대통령도 자신을 칭찬하는 이 신문 조각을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어떤 업무의 과중함과 또 사람들의 비난으로 힘들고 외로울 때 격려를 받고 힘을 얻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격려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아마도 군대일 것입니다. 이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낯선 곳에서 지내며 고된 훈련을 받고 또 통제된 생활을 하는 이 군인들에게 있어서 사랑하는 가족과 애인의 편지 한 장, 전화 한 통은 정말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한 번은 이제 부대를 떠나서 며칠간 고된 훈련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훈련으로 이제 모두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후임병 한 명이 지갑을 꺼내서 바라보면서 흐뭇한 표정을 짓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야, 너는 뭘 보고 그렇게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냐? 라고 물었더니, 권상병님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하면서 수첩 속에 꽂아둔 자기 애인의 사진을 씩 웃으면서 저에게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애인이 없었던 저는 그 후임병의 머리를 한 대 쥐어박으려다가 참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 친구는 힘들 때마다 이 애인의 사진을 들여다보면서 스스로 격려를 받고 있었던 것이죠. 애인이 없었던 다른 병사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여자 아이돌 그룹의 사진을 철모 안과 관물대 등에 붙여놓고 수시로 바라보면서 힘을 얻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다른 누군가로부터 어떠한 방법으로든 격려를 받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격려는 링컨 대통령과 또 이 군인들에 의해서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또 뜻한 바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격려는 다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 간에도 서로를 돌아보며 격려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믿음의 형제들이 이 아볼로를 격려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사도 바울은 자신이 옥에 갇혔을 때 오네시보로가 자신을 자주 격려해 주는 것을 감사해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성도들 간의 격려는 매우 중요한 덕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 신앙생활에 있어서 격려의 목적은 무엇이고 어떻게 우리가 서로를 위해 격려를 할 수 있는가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십사 절에서 서로를 향한 격려를 권면하기에 앞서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에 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여기 나오는 예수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의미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들어가서 그분과 자유롭게 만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 이십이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여기 보니까 마음의 뿌림을 받아라고 나오고 있고 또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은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 마음과 영으로, 즉 우리의 내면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며 연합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이 하나님과의 연합은 인격적인 관계의 회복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통치의 회복이 우리에게 이루어진 사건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다라는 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를 확장해 나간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후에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라는 대리 통치권을 인간에게 부여하시죠. 그리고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시면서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는 또 법을 제정하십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통치권을 부여하시고 법을 제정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창조하신 나라의 질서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세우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나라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배우고 경험한 이 나라들과 통치 방식에 있어서 큰 차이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왕이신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과 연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섯째 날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게 뭘 의미합니까? 모든 피조물 중에서 오직 인간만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게 창조되었다라는 것이죠. 오직 인간에게만 영혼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 가운데 함께하사 연합하시며 그분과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을 누릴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에게 부여된 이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과 인간이 교제하고 연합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이 이 땅 가운데 왕 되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다스리고 정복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결코 인간에게 부담이 되거나 힘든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너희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명령만 하시고 인간이 스스로 이를 성취하게 내어두, 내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과 하나님이 연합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 즉 신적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뜻하신 일이 이루어지게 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부여받은 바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뜻을 펼쳐나가시는 것에 대한 기대가 있고 설렘이 있고 감사가 넘치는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부부라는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의 연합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선명하게 나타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후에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하시면서 부부라는 제도를 만드시죠. 이 부부라는 제도는 인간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토대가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과 인간이 연합하여 묶여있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나타내는 눈으로 보여지는 모형이, 모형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정을 표현하실 때 어떻게 하십니까? 호세아와 고멜이라는 부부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정을 나타내기도 하셨고, 또 에베소서에서는 남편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아내가 교회를 상징한다고 말씀하기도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왕이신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의 바깥에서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들의 각각의 영혼 가운데 찾아오사 사랑으로 연합하셔서 교제하시고 통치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놀랍고도 독특하고 신비한 나라의 통치 방식이죠. 이러한 통치 방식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을 뿐더러 또한 이건 불가능한 방식인 것입니다. 왕이 아무리 그 백성들과 가깝고 신뢰가 쌓여 있다고 해도 그 영혼까지 찾아가서 다스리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그저 바깥에서 영향력을 미치고 통치할 뿐입니다. 그리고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사정을 살피고 긴밀히 관계를 맺는 것도 이것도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유한함 때문에 개인적인 통치가 아닌 공동체적인 통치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그의 백성들을 향한 통치 방식은 그분의 나라에 속한 백성들과 연합하시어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그 백성들을 충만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전체를 편만히 살피실 뿐만 아니라 그 나라에 속한 그 백성들 각각의 영혼들과 사랑으로 연합하시고 그 백성들을 세밀하게 한 영혼 한 영혼 그들의 삶 하나하나를 살피시는 게 우리 하나님 나라 구주 예수 또 하나님 왕 되신 그분의 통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통치 질서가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깨어져 버리고 말았죠. 인간이 하나님의 법에 불순종하여서 하나님과 연합하였던 관계가 단절되어 버리고 그 연합이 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하나됨, 그 연합 속에서 누렸던 모든 충만한 은혜들을 다 상실해 버리고 말았죠. 우리 창세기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인간이 평생에 수고하고 얼굴에 땀을 흘리며 진력을 다해서 일을 한 후에 얻은 결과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생명을 유지하는 소산밖에 얻을 수, 얻을 수 없는 존재로 전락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원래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인간의 먹을거리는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어떤 사명을 감당하고 일함을 통해서 얻는 결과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일의 소산이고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하나님과의 연합 속에서 누렸던 그 신적 지혜와 신적 능력이 사라져 버리고, 버리고 그 지혜와 능력의 흔적만 인간에게 남게 되자 어떻게 됩니까? 인간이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홀로 있는 존재가 되자 인간이 아무리 수고하고 땀을 흘리며 자신을 쥐어짜도 얻을 수 있는 것이 뭐밖에 없냐 하면 그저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는 먹을거리밖에는 얻을 수 있는 것이 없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대리 통치권자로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기는커녕 소산을 얻는 일에만 급급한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이 죄로 인해 타락하고 이제 절망스럽게 되어버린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최고의 피조물로서의 가치와 명예와 특권들을 모두 상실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 대신 하나님과의 연합이 단절되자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유한한 인생이 되었고, 사랑과 자비 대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자 가인이 아벨을 살인하듯 서로가 서로를 배신하고 상처를 주고 이용하는 깨어진 공동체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인간은 복의 근원 대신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이렇게 비참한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 절망 가운데 빠진 인간을 그냥 이 비참한 상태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에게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는 언약의 말씀을 다시 주셨습니다. 이것은 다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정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처음 인간을 창조하실 때 정하신 대로 다시금 우리 영혼 가운데 하나님 좌정하셔서 연합의 관계를 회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모든 충만한 것들을 다시금 우리에게 누리게 하시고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게, 정복하게 하는 그 위치를 복권시키고 회복시키겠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하나님과의 이 다시금 연합이 회복되려면 뭐가 해결돼야 되겠습니까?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단절시키는 그 근원, 원인이 되었던 죄의 문제가 해결돼야 하는 것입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다시금 각 백성들이 왕 되신 하나님과 연합으로 나아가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제물로 돌아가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힘입어 우리가 성소에 들어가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통치의 질서인 하나님과의 연합을 통한 다스림 안으로 우리가 이제 다시 들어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제 저와 성도님들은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다시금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되었습니다. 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하나님과 연합한 자가 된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이후로 이렇게 하나님과 다시 연합한 자가 된 이후로 우리 안에 계신 주님께서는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을 우리 안에서 하시는, 하시게 되는 것일까요? 이제 우리 안에 아직 남아있는 우리의 죄의 본성을 씻으시고 꺾으시고 더욱 깊은 주님과의 연합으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이제 주님과의 연합의 문이 열려서 연합으로 나아가고 그 연합을 넘어서 이제 충만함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서로를 격려해야 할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연합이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주님과의 더 깊은 연합과 충만함으로 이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아무 어려움 없이 그냥 이루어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사단이 주는 핍박과 환난이 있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성도들이 실제로 당하고 있는 어려움이었죠. 사단은 이 땅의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밀어 믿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온갖 핍박과 환난을 통해 이 성도들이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또한 여전히 하나님의 품에서 이탈하고 정욕대로 살고자 하는 우리 안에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 죄의 유혹에 져서 넘어질 때 우리는 낙심하기도 하죠. 우리의 이 거룩한 용기와 이 거룩한 의욕을 꺾기 위하여 안과 밖에서 다가오는 이 여러 영적인 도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격려를 통해서 서로 힘을 얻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누구를 통해서 격려를 받아야 되냐면 우리의 주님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격려를 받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미쁘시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시다라는 뜻이죠. 어떠한 환경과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은 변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랍니까? 장차 이루어질 소망을 굳게 붙잡으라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지혜와 사랑과 능력을 총동원하여서 우리 안에, 안에 남아있는 죄성을 제거하시고 더 깊고 충만한 하나님과의 연합 속에 우리를 인도하셔서 마침내 우리를 영적 강대국으로 우리를 만들어 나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강대국과 약소국이 있습니다. 같은 나라일지라도 강대국과 약소국이 있는데 이 둘의 차이는 뭐냐? 약소국은 어떻습니까? 자기의 나라를 유지하고 지키기에 급급합니다. 하지만 강대국은 자기를 넘어서서 상대방에게 영향력을 미치죠. 오늘날로 치면 미국이란 나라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강대국이죠. 창조 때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과의 더 깊은 연합 속에서 그분의 모든 충만하심으로 충만하여서 복음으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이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시는 자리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기로, 그 신실하심을 바탕으로 인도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의 나라와 차이가 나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나라는 어떻습니까? 세상에서는 백성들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충성도에 따라 그가 받을 보상과 명예가 달라집니다. 왕의 뜻을 거스르거나 왕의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는 그에 따르는 벌을 받고 책임을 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 백성들의 영혼 가운데 사랑과 인내로 역사하셔서 연약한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여전히 죄성이 있고 부족한 우리를 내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계속 연단하시고 또 우리를 계속 보살피셔서 마침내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는 그 언약의 말씀과 같이 마침내 영적인 강대국으로 우리를 만들어 나가실 것입니다. 심지어 그 왕 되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정욕과 죄성이 남아있을지라도 그것조차도 하나님은 감내하시고 감수하시면서 우리를 고쳐나가십니다. 제 지난 추석에 개봉한 영화 중에 안시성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제가 추석 때 유일하게 본 영화였는데요. 삼국시대 때 고구려와 당나라와의 전쟁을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영화인데, 고구려 안시성의 성주가 양만춘이라는 인물이 주인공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양만춘은 성 안에 이 적은 수의, 아주 소수 오천 명 정도 되는 이 적은 수의 백성들과 힘을 합쳐서 무려 이십만 명이나 되는 당나라 대군을 물리치는 역사적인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보여준 게 영화의 내용인데, 그런데 이 영화를 보면서 눈에 띄는 장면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뭐냐 하면 그 안시성 안에 이 백성 중에 한 이제 백성의 가정이 아기를 낳습니다. 출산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성주인 양만춘이 그 가정에 혼자 밤에 직접 찾아갑니다. 직접 찾아가서 아, 그 아기를 품에 안고 기뻐하며 아, 이름을 어떻게 지었는지 물어봅니다. 이름을 뭐라고 지었느냐? 그러니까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 합니까? 늦봄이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한자로 하면 뭐죠? 만춘입니다. 백성이 성주 양만춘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 아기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뭘 의미합니까? 그 정도로 이 백성들의 형편을 일일이 살피는 이 양만춘의 어질고 인자한 성품에 백성들이 신뢰와 존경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기 아기의 이름을 감히 왕 성주의 이름을 따라 지을 정도로.
이처럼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렇게 일일이 관심을 갖고 형편을 살피는 그런 한 나라의 지도자, 한 성의 왕 흔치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백성, 그의 백성들을 가까이에서 살피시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 백성들의 영혼 안에 거하셔서 연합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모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소유와 충만하신 그 성품과 능력을 우리가 함께 우리 안에 거하시며 누리게 하시고 우리의 못난과 연약함을 길이 참으시며 온전하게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십니다. 왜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길이 참으시고 우리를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시는 걸까요? 우리를 참으시는 하나님 이유가 뭡니까? 우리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사도 바울은 신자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 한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자는 하나님 나라와 상관이 없는 외인이나 나그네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신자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던 내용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시민. 그런데 여기서 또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신자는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권속이 무슨 의미입니까? 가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하나님의 가족이다. 신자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이 신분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시민이 된다는 것도 굉장한 특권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 이 시민과 또 가족은 또 하나의 굉장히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민은 어떻습니까? 한 나라의 법적인 권리와 보호를 누릴 자격이 있을지라도 반대로 그 왕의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왕의 명령을 어기면 그 잘못에 따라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왕 앞에 잘못한 것에 대해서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하는 게 시민입니다. 그러나 가족은 어떻습니까? 가족은 법으로만 규정할 수 없는 또 다른 그 무엇인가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왕일지라도 가족에 대해서만큼은 자신의 명예에 흠집이 가고 손해가 있을지라도 그 잘못을 때로는 부모가 대신 짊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자녀의 흠이 있고 하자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잘잘못을 따라 심판하고 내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여지기까지 기다리고 때로는 매를 들어서 고쳐나가는 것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공동체의 특성입니다. 우리는 결론적으로 이 시민의 특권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권속된 엄청난 신분 가운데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시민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가족으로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를 길이 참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마음 가운데 큰 하나님이 주시는 격려가 되셔서 이 믿음의 온전함을 향해, 이 하나님의 연합을 넘어서서 영적 강대국을 향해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성도들 간에 오늘 말씀을 보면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서로를 돌아보며 격려하며 그리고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서 흡사 뭐가 이렇게 떠올랐냐 하면 가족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이 가족 같다. 그렇지 않습니까? 가족이 어떻습니까? 서로가 발전하고 성숙해 나가기를 서로 격려해 주지 않습니까? 그 격려가 지나치면 잔소리가 되고 때로는 매로 들기도 하지만 어쨌든 가족은 서로 간에 격려하고, 그리고 건강한 가족일수록 서로 간의 모임 가운데 서로 의지가 되고 사랑을 나누는 게 가정의 모습입니다. 낮에 열심히 일할 때 가도 저녁에 모여서 밥 먹고 같이 이야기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시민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권속, 가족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또한 그 하나님께 속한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모시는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한 영가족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마치 가족이 서로에게 관심과 사랑을 갖고 더 잘 되기를 바라고 성숙하기를 격려하듯이 성도들 간에도 그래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격려하다라는 이 단어는요, 헬라어로 파록시즘이라는 단어로서 그 의미가 강하게 자극하다, 각성시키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과 서로 간의 사랑과 선행을 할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자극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서로가 실제로 서로 사랑과 선행을 할 수 있도록 서로 간에 강하게 동기 유발을 하고 자극을 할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서로 말로써 서로를 격려할 수도 있지만 가장 큰 자극은 뭐냐 하면 사람의 마음을 자극하고 격려할 수 있는 그 사랑과 선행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각자가 하나님과의 연합을 통하여 흘러나오는 이 신적인 사랑과 선행으로 우리가 본을 보일 때, 성숙하고 우리가 자라갈 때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도전과 격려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이 세상 사람들에게도 이 사랑과 선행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는 선한 영향력을 우리가 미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하신 희생으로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깊은, 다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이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이 자리로 나왔다라는 것에 그치지 아니하고 이것을 넘어서서 더 깊은 연합, 연합을 넘어서, 넘어서 충만함으로 나아가는 이 일을 통해 신적인 성품과 능력으로 충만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되는, 영광을 나타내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나아가기까지 아직 우리가 연약하고 어둠의 권세에 방해가 있습니다. 더 깊은 하나님의 연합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려고, 그걸 통하여 우리가 이 삶 가운데 어떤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게 하려는 어둠의 권세의 방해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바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 나 혼자 전전긍긍하며 애쓰며 이 믿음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하셔서 우리를 격려하고 계시고, 그리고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주는 그 사랑과 선행의 그 본을 모범으로 삼아서 우리가 서로 용기를 얻고 힘을 얻고 격려를 받아서 이 소망의 자리에 이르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 바깥에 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하신 희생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와 연합하사 하나님께 속한 모든 신령한 은혜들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의 더 깊은 연합을 통해 온전히 다스리심을 받는 영적 강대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죄악으로 어두운 이 시대에 복음으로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인해서 힘을 얻게 하시고 성도들 간에 서로 격려하며 믿음의 본이 되어서 함께 자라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